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저희 스타카 마이바흐 맛집이잖아요. 마이바흐 에스 오육공 포매틱 가지고 왔습니다. 키로수가 짧더라고요. 삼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신차가 이억 사천구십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구천사백만 원입니다. 굉장히 감가 많이 됐죠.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구일에 최초 등록한 이천십구 년형 차량이고요. 이천십구 년형 정품 마이바흐 시그니처 세로 그릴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석줄 쫙 그어진 요 예쁜, 어, 엘이디 헤드램프도 multi-beam 가지고 있어요. 자, 벤츠의 상징 black body의 이 예쁜 마이바흐 차량 컨디션 굉장히 좋거든요. 시운전 추천드립니다. 사 점 영 브이팔 가솔린 삼천구백팔십이 씨씨 사백육십구 마력의 칠십일 점 사 토크, 어, 풀타임 사륜구동 포매틱 차량입니다. 이 차량 현금가 기준이기 때문에 할부대차 모두 가능합니다. 원하시는 금융조건 스타카와 상담하세요. 자, 이제 휠 한번 더 보시고요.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보고 계신 차량 마이바흐 에스 오육공 포매틱입니다. 에어밸런스 옵션은 항상 체크해드리고 있어요. 여기 안쪽에 또 발향 generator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마이바흐 특유의 요 가로줄 여기에다가 동글동글 뱀풍구 아이더블유씨 시계까지 마이바흐 완성하고 있습니다. 보고 계신 차량 마이바흐 에스 오육공 포매틱. 자, exclusive 나파 가죽 시트 적용돼 있고요. 에어매틱 서스펜션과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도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상태 뭐 워낙 좋기 때문에 딱 보면 느껴지실 거예요. 위쪽에 썬루프 있고요. 어, 루프와 필러 부분 재질 고급스럽습니다. 어, 외관도 블랙, 실내도 블랙에다가 유광 우드로 가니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셨고요. 스티어링 휠은 조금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항상 모양 체크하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전체 가죽으로 되어 있는 스티어링 휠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 열 보러 가시죠. 보고 계신 차량 이 열입니다. 위쪽에 루프와 필러 부분 재질 고급스럽고요. 썬루프는 일 열, 이 열 모두 있고 중간에는 거울 조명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sunshade 측후면 모두 들어가 있어요. 보이세요, 여러분? 어, 이 열 창문 그 크기만 봐도 차량이 얼마나 긴지 알 수 있어요. 자, 마이바흐 보고 계십니다. 보시면은요, legrest가 양쪽 모두 들어가 있어요. 이게 그냥 에스 오육공, 그냥 에스 오팔공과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리모컨하고요, 헤드셋이요. 요거 각각 하나씩 더 있어요. 그래서 두 개 모두 가지고 있고요. 요게 딱 꽂는 자리가 있습니다. 요 안에 요렇게 꽂히거든요. 요거 양쪽 도어에 하나씩 다 꽂아놨으니까 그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은 지금 마이바흐 보고 계십니다. 이제 넓은 트렁크 공간 그리고 고급스러운 차량의 뒷모습도 보고 오시죠.
여러분, 마이바흐 에스 오육공 포매틱 다시 한번 조건 정리해 드릴게요. 최초 등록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구일, 이천십구 년형, 주행거리는 삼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신차가 이억 사천구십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구천사백만 원. 정식 수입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이력도 없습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지 스타카로 문의 주세요. 구천사백만 원, 할부 리스트, 할부기간 연장, 유예 할부 모두 가능합니다. 중고차 사실 때는요, 스타카가 정답입니다. 저희가 촬영으로 소개해드리는 차량 외에도 다양한 차종, 연식, 가격대 가지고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고민 저희와 나눠주세요. 저희가 잘 스마트하게 해결해 드릴게요. 자, 내 차 팔 때, 중고차 살 때는 스타카 기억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스타카 인스타그램도 팔로우 해주세요. 여러분, 날씨가요, 비 오고 나니까 갑자기 확 추워졌더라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고 안전운전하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